지난 이천 년 야구를 그만두고 연예계로 뛰어든 강병규. 연예인 못지않은 외모에 준수한 진행 능력까지 갖춘 강병규는 강호동을 잇는 차세대 스포테이너로 입지를 다지며 방송계를 주름잡았다. 그러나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오른 속도만큼 빨랐던 건 한창 잘 나가던 그가 나락으로 떨어진 속도였다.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 연예인 응원단 논란으로 흔들리기 시작한 강병규는 불법 도박이란 결정타를 날리며 스스로 연예인 생명력을 끝내버렸고, 훗날 강병규가 밝힌 바에 따르면 그는 연예인으로 벌어들인 삼백억 대부분을 도박으로 탕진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이후 강병규는 각종 사건 사고에 휩싸이며 감옥 신세까지 지게 되는데, 그 중심엔 캐나다 국가대표 체조선수 권미연과 한류스타 이병헌의 갈등이 있었다. 지난 이천구 년 캐나다 국가대표 체조선수 출신 권미연은 이병헌이 결혼을 약속하고 원나잇을 했다는 취지로 혼인빙자 간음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했다. 권 씨는 언론에 공개한 소장 내역을 통해 영화 홍보차 토론토를 방문한 이병헌과 처음 가까워졌고, 뉴욕으로 떠난 이병헌이 일주일 뒤 토론토로 돌아와 본격적인 교제를 시작했다고 밝혔는데, 당시 한 매체 인터뷰를 통해 권 씨는 뉴욕 일정을 마친 다른 분들은 한국으로 향했는데 이병헌 씨는 너를 만나기 위해서라며 캐나다로 돌아왔어요. 그때 그에게 나와 즐기러 왔다면 그냥 한국으로 가라고 했죠. 하지만 이병헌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너는 나에게 특별한 사람이다. 내가 뭐가 부족해서 다시 왔겠냐. 너가 특별하니까 다시 찾아왔지. 이렇게 말하니까 믿지 않을 수 없었어요. 당시엔 정말 날 좋아한다고 생각했어요. 특히 약속을 잘 지켰는데요. 언제 전화하겠다고 하면 그 시간에 정확히 전화를 걸어 안부를 물었죠. 세계대회를 앞두고도 무리하지 마라, 잘하라는 응원의 전화도 걸어왔고요. 라며 이때부터 이병헌의 행동이 진심으로 보였다고 덧붙였다. 이어 남녀관계가 만났다 헤어질 수도 있는 건 맞다면서도 자신은 다른 경우라고 말한 권 씨는 나는 헤어진 게 아니고 버림받은 거예요. 단지 파트너였을 뿐이라는 생각에 화도 나고 잠도 안 왔어요. 난 돈 때문에 이러는 게 아니에요. 못 사는 집안도 아니고요. 이병헌 씨가 잘못했다고 하면 끝낼 수 있지만 아무 잘못 없다고 하니까 더 화가 나고 미워지네요. 오히려 이병헌 씨에게 묻고 싶습니다. 잘 살고 있는 나를 왜 한국으로 오라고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내 인생을 이렇게 망쳐놓을 수 있는지. 한류스타가 전 여자친구로부터 소송을 당했다는 소식은 국내를 건너 일본에까지 전파됐고, 이에 이병헌 측은 권미연을 협박 및 명예훼손 등으로 형사고소하는 맞불을 놨다. 그러자 권 씨는 이를 반박하는 차원으로 이병헌과 함께 찍은 사진 등을 공개했는데, 한 매체를 통해 이병헌의 방사진을 공개한 권 씨는 이병헌 방에 이천팔 년 십일월 처음 와서 십 일간 묵을 때 찍은 거예요. 이천구 년 칠월에도 이틀간 있었고요.
이병헌 씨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와라. 내가 다 알아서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해서 모든 걸 정리하고 한국으로 들어왔지만 한국에 들어온 뒤로 이병헌 씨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잠실 스물네 평 아파트에 월세로 들어갔다가 두 달 만에 쫓겨났는데요. 다음엔 이병헌 씨가 다른 사람을 시켜서 봉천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을 얻어줬어요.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칠십만 원짜리를요. 그리고는 연락이 완전히 끊어졌어요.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았고요. 봉천동은 무서워서 그냥 나왔어요. 라며 현재는 아는 언니 집에서 살고 있다고 설명했고, 이때 권 씨가 말한 언니 집은 다름 아닌 강병규의 여자친구 집이었다. 봉천동에서 도망친 권미연은 두 달여가 지나 이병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그러나 사건은 두 사람만의 일로 끝나지 않고 의외의 곳으로 불똥이 튀었다. 당시 이병헌이 촬영 중이던 아이리스 제작사 측은 권 씨의 배후로 강병규를 지목했는데, 이는 아이리스 제작사 정태원 대표와 친분이 있던 서세원이 이병헌을 고소한 배후 세력이 강병규라고 귀뜸했기 때문이었고, 이후 아이리스 촬영장을 찾은 강병규가 제작사 측과 패싸움을 벌였다는 소식이 전해지게 된다. 소식이 전해졌을 당시 언론사들은 이병헌 전 여자친구의 사주를 받은 강병규가 촬영장을 찾아가 협박과 난동을 부렸다는 기사를 쏟아냈는데, 전해진 바에 따르면 이때 일방적으로 매를 맞았던 건 강병규였고, 기사 내용처럼 강병규가 촬영장을 자진해서 갔던 것도 아니었으며, 알고 보니 강병규는 아이리스 출연자였던 김승우의 연락을 받고 불려나간 것이었다. 심지어 폭력을 먼저 행사한 것도 강병규가 아닌 현장에 있던 제작사 대표 정태원과 그의 일당이었는데, 린치 수준으로 두들겨 맞던 강병규는 반격한 것뿐이었고, 훗날 법정의 증인으로 나선 김승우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설명했다. 강병규 씨가 싸움을 일으킨 게 아닙니다. 정태원 대표가 강병규 씨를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달라고 내게 부탁했고, 이를 전해들은 강병규 씨가 현장으로 온 겁니다. 그런데 대화가 오가던 과정에서 정 대표의 후배와 강병규 씨가 서로 언성을 높이게 됐고, 그 과정에서 강병규 씨가 린치를 당했습니다. 강병규 씨는 등 뒤에서 야구방망이로 가격당했고, 이후 방어 차원에서 주먹을 주고받게 된 겁니다. 당시 억울함을 호소하던 강병규는 취재진을 향해 나는 조폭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맞기만 하다가 일일이에 신고했어요. 권미연 씨는 아는 사람의 아는 사람일 뿐이며 직접 관련이 없습니다. 현장엔 음반 제작자와 폭력배가 있었는데요. 이들 십여 명이 의자와 야구방망이로 마구 때렸습니다. 내가 운동을 좀 해서 두세 명은 어떻게 할 수 있는데 그땐 대책이 없더라고요. 진짜 많이 맞았어요. 여기 멍든 것 좀 보세요. 라며 억울함을 호소했다. 김승우와 강병규의 말을 종합해보면 다소 억울한 면이 있어 보이긴 했으나 빈털터리가 된 강병규는 정태원 측의 엄프를 상대하기엔 역부족이었고, 특히 강병규의 이미지가 도박과 사기 등으로 최악이었던 탓에 대중은 물론이고 법원조차 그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다.
한편 사건이 이병헌의 완승으로 마무리되며 완전히 매장당한 강병규는 이병헌과 이민정의 열애설이 터지자 트위터를 통해 반격에 나서게 되는데, 이때 강병규는 이병헌을 향해 똥배우 똥제작자 이병헌, 내가 홍길동이야? 변태를 변태라고 부르는 게 뭐가 어때서? 이변태, 지금은 포경했을까? 아, 이것도 허위사실? 라며 이른바 포경 드립으로 이병헌의 인내심을 테스트했고, 이 트윗으로 고소당한 강병규가 벌금 칠백만 원을 선고받게 되며 이렇게 강병규와 이병헌의 사이는 불구대천의 원수가 되어버렸다. 이병헌과의 맞다이마저 완패로 끝나며 사고뭉치가 된 강병규의 이미지는 선수협 때문에 야구공을 놓을 수밖에 없었던 비운의 야구인 이미지를 희석시킨 동시에 한때 잘나가던 방송인의 모습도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었다. 그러나 캐나다에서 들려온 권미연의 소식은 사뭇 분위기가 달랐다. 캐나다로 돌아간 권미연은 이백 평짜리 태권도장을 차리는 등 앞서 어려운 경제 상황을 토로했던 것과는 달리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것으로 보였는데, 이를 두고 일각에선 권미연이 이병헌에게 돈을 받아 챙긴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왔지만 이에 대해 이병헌 측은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했다. 하지만 강병규에겐 또 다른 문제가 남아있었다. 이는 캐나다로 떠난 권미연이 강병규의 육백오십만 원을 떼먹은 사실이었는데, 앞서 어머니의 비행기표를 사야 한다며 급전을 구하던 권미연은 이병헌의 봉천동집 보증금을 담보로 강병규에게 육백오십만 원을 빌렸지만 캐나다로 야반도주할 때는 봉천동 보증금까지 따로 챙겨 떠났고, 돈을 떼인 강병규는 권미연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도와달라고 무릎을 꿇고 눈물 흘리며 호소했던 그 아이가 엄마랑 캐나다로 도망간 뒤 단 한 통의 전화도 하지 않았어요. 엄마가 이병헌과 싸운다고 해서 육백오십만 원까지 빌려간 아이예요. 거기에 봉천동 보증금은 따로 챙겨갔고요. 그렇게 끝까지 힘을 실어줬던 사람들을 배신하다 못해 함정에 빠뜨린 모녀거든요. 그런데 캐나다에서 잘 살고 있잖아요. 제가 가면 사고 칠까봐 못 가는 거예요. 이건 그렇게 홀가분하게 떳떳하고 뻔뻔하게 살지 말라는 저의 메시지입니다. 라며 두 눈을 부릅떴다. 실제로 강병규가 권미연을 앞세워 이병헌을 벗겨먹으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한 가지 확실한 건 강병규는 권미연 편에 섰다가 매를 맞았고 징역도 가고 벌금도 맞았으며 심지어 빌려준 육백오십만 원도 지금까지 못 받고 있다는 사실이다.
어디 그냥 사람한테 거짓말 시키고 그래요.
어머님이 거짓말하신 거죠? 뭐 미연이가 아무 아무 미연이 의사 의사랑 관계없이 미디어에 노출했다고요?
키우지 말고.
가져가신 돈만 달라고요. 다른 돈은 전혀 그런 거 신경 쓰실 필요도 없고 없으니까.
그러니까 돈을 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준다니까.
계약서 주시면 되는데 무슨 계약서를요? 받은 돈만 달라고요.
아니, 돈은 주는데 누구한테 빌렸는지 거기에 대한 설명도 나한테 똑바로 하세요.
무슨 설명을 똑바로 해요?
젊은 사람들이 저 늙은 사람 갖고 이렇게 저거 갖고 놀라 그러지 말고.
미연이야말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전해주세요.